비트코인 차트 분석입니다. 오천칠백까지는 생각했는데 그 위 육천까지 올라가줬습니다. 여기서 소화되면 다음은 전고점이고 그걸 넘어서면 드디어 신고가입니다. 돈 복사까지 두 단계 남았다는 소리예요. 비트코인 방암기를 기다리지 않고도 이티에프 승인이란 대형 호재로 인한 불장이 그려지고 있습니다. 지금의 차트는 반반입니다. 떨어질 수도 있고 오를 수도 있는 누구나 할 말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도박을 하기보다는 절대적으로 분할을 통해 투자해 나가심을 추천드립니다. 그래서 저는 일단 십 퍼센트의 비중으로 비트코인을 매수했습니다. 그리고 나머지는 두 번의 매수를 통해 총 삼십 퍼센트 비중으로 들고 있을 예정입니다. 제 자산 분배는 비트코인 삼십, 이더리움 삼십 매집을 믿고 자발트 사십임을 미리 말씀드립니다. 비트코인만 분석하면 심심하니까 매집 잘 된 코인 하나 보고 가겠습니다. 스택스입니다. 최근 거래량과 함께 폭등이 나와줬는데요. 제 기준에서 이 모든 게 매집입니다. 바닥에서 나온 이 엄청난 거래량은 전고점을 넘어주기 충분할 거로 보여지고요. 앞에 장대 양봉과 대량의 거래로 개미가 많이 탔다고 보여지기 때문에 개미 털고 출발할 걸 기대하고 중심봉 이하로 내려오면 천천히 모아가기 좋은 차트입니다. 저 역시도 뉴스를 신경 씁니다. 뉴스를 걸러들을 정보도 능력도 저한테 없지만 차트를 보고서 어느 정도 판단할 수 있습니다. 비트코인의 불장은 올 겁니다. 이더리움은 오를 겁니다. 감이 아니라 뉴스가 아니라 그려지고 있는 차트가 말해줍니다. 저는 차트를 믿고 이 장의 끝에서 여러분과 함께 웃고 싶습니다. 제 모든 걸 걸고 그렇게 만들 겁니다. 감사합니다.